안녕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급 교재로 나도 495점 받을 수 있다를 끝내주는 22개 찍기비법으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그럼 72-2 13번으로 갑니다. 13번. Are you free to cover my shift on Friday? Free to cover my shift. 내 대신에 내가 일하는 시간에 일해줄 수 있니가 cover라는 표현이죠. 자, 당신 시간이 있습니까? 금요일에 내 대신 일해줄 그랬죠. A 보죠. I'll be out of town. 자, L 발음 안 하고요. I'll be로 발음합니다. 그리고 모음과 모음 사이 T는 R로 바뀌고요. 그리고 of 다음에 자음이 나오면 어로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I'll be out of town이 되죠. 발음 따라해보죠. M이도 아니고 Ab도 아닌 I'll be입니다. I'll be out of town. 다시 한번 I'll be out of town. 또 한번 I'll be out of town. 저는 여기 없을 거예요. 저는 출장 갈 거나 뭐 등등 여기 없어요. 하여튼 자, 괜찮은 것 같죠. B, C가 아니면 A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Who was it? 누구였어요? 자, 상관없는 말이죠. C 보죠. The Daily Special. 일일 특선, 오늘의 special 상관없는 말이에요. 그래서 13번은 A가 되겠습니다. 14번으로 갑니다. 14번. What's your opinion on the new website design? What's your opinion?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의문사죠. 무엇입니까? 어떻습니까? 라고 표현하죠. 당신의 의견, opinion. 자, 뭐에 대한, on은 뭐에 대한입니다. 새로운 웹사이트 디자인에 대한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자, 그러면 A, B, C를 보겠습니다. A. Thanks for visiting it. 아, 그것을 방문해서 감사합니다. 상관없는 말이죠. 자, 의문사가 나왔는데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죠. A, B, C 중에서 A, B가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I like its modern look. 현대적인 디자인을 좋아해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14번은 C가 되겠습니다. 15번으로 갑니다. 15번. The light in the corridor is still broken. 자, 전치사 구는 생략을 딱 하면 light is still broken이에요. 또 불이 아직도 고장났어요. 어디에 있는 불이에요? 복도에 있는 in the corridor. 복도에 있는 불이 아직도 꺼졌어요. 고장났어요. 작동 안 돼요. A 보죠. 평서문이죠. 자, 평서문은 주어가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되고, 두 번째 시제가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되고, 세 번째 명사구는 답이 아니라 그랬어요. A 보죠. We better, 듣자 발음 안 하죠. 회화체에는요. We better inform maintenance again. 자, maintenance 부서 수리 보수 팀에게 다시 연락합시다. 괜찮죠?
일단 삼각형하고 B, C가 정답이 아니면 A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Maintenance department에는 수도가 고장났어요. 물이 새요. 불이 꺼졌어요. 문짝이 지금 떨어져 나갔어요. 손잡이가 이 방이 안 열려요. 이런 거는 전부 maintenance고 IT 부서가 있죠. IT 부서는 뭐예요? 소프트웨어가 설치가 안 돼요. 컴퓨터가 고장났어요. 복사기가 고장났어요. 뭐 이런 것 등등은 또 IT 부서에다 연락을 하는 것입니다. 자, B 보죠. It hasn't been decided yet. It hasn't been. 아직 결정이 안 났어요. 자, 제가 수업 시간에 이 It hasn't been decided yet. 아직 결정이 안 났어요. They haven't announced yet. 아직 발표 안 됐어요. 이런 거는 거의 정답이라 그랬는데 그거는 뭐에 대한 누가 승진했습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한 답이지. The light in the corridor is still broken. 그래서 외우신 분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C 보죠. Yes, 네. We need to change our marketing strategy. 여기까지 괜찮아요. 우리는 바꿀 필요가 있어요까지 괜찮은데 뭐를 바꿔요? Marketing strategy, 마케팅 전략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아니죠. 그래서 삼각형은 A가 정답이 됩니다. 16번으로 갑니다. 16번. Could I get a few extra tickets? Could I로 발음되죠. L은 원래 묵음이고요. 모음과 모음 사이 D가 R로 바뀝니다. 그리고 크로 발음하죠. 그래서 could I가 됩니다. Could I get a, get a가 되죠. 모음과 모음 사이 T는 R로 바뀌죠. Could I get a few extra tickets? 자, 제가 추가 티켓을 더 얻을 수 있나요? For the technology workshop. Tech workshop을 위한. 자, yes, no 나오면 되는 거죠. A 보죠. An expert in the field. 그 분야의 전문가 상관없죠. Sorry, 미안합니다. But it's sold out. 자, 매진됐어요. 괜찮고요. C 보죠. The performance was amazing. 티켓을 구하려 그러면은 아직 워크샵이 진행되지 않았죠. 시작이 안 됐죠. 근데 과거형으로 썼어요. 시제가 안 맞죠. 그래서 16번은 C가 아닙니다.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17번으로 갑니다. 7번. When will our banners be ready to pick up? 언제 미래형 배너가, 현수막이 pick up할 준비가 될 건가요? 그랬어요. When이 나오면 모든 시간대죠. 초분, 시일, 주, 달, 연, January, February, March, Monday, Tuesday, Wednesday, 5 o'clock, 6 o'clock, 6 o'clock, 7 o'clock 이 모든 것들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은 A, B, C로 가보죠. A. At least $25. 이거는 how much에 대한 답이 되죠. 적어도 25불입니다. 아니죠. B. Let's call the print shop to ask. I don't know가 앞에 빠진 거죠. 나는 몰라. 어? 자, print shop에 전화해서 물어봅시다. 괜찮은 것 같고요. C 보죠. Oh, is that what he said? 자, 이런 것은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아, 그게 바로 그 사람이 얘기한 건가요?
그것이 그 사람이 얘기한 것인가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딱 듣고 딱 이해해야 되죠. 이걸 해석하고 있으면은 그 다음 문제까지도 틀립니다. 그래서 17번은 B가 정답이 됩니다. 18번으로 갑니다. 18번. This washing machine has a water saving cycle, right? 이 세탁기는 물을 절약하는 사이클을 가지고 있죠. 그죠? 그랬어요. Yes로 나와도 괜찮죠. A 보죠. I've been watching it. 나는 그것을 계속 주시하고 있었어요. 상관없는 말이죠. 붙자 발음 안 합니다. I've been으로 발음해요. B 보죠. At the appliance store in the mall. Appliance로 S로 발음하고요. Store에서 s가 나오니까 앞에 있는 게 생략됩니다. 그래서 at the appliance store, appliance store in the mall. 자, 무슨 가게예요? 지금 얘기하는 거는 가전제품 매장에서요. 이거는 where죠. where에 대한 답이에요. ABC 중에 AB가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No. 자, water saving cycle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You are thinking of the other one. 다른 것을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one이 나오면은 80% 정답이라 그랬죠. 그래서 18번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72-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방이동 조영호 헨리조였습니다.